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제가 집을 사서 리모델링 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요. 오늘은 제가 어떻게 집을 구매했고 리모델링 했는지 연재를 쭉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첫 회로는 왜 저는 이 집을 골랐을까입니다. 어, 저는 사십 년 된 아주 오래된 아파트를 선택했는데요. 이 아파트를 구매한 이유는 첫 번째, 역세권이었기 때문입니다. 제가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, 역에서 먼 집은 계속 마이버스도 타고 걸어가는 것까지 너무너무 힘들어서요. 무조건 역세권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역석, 역세권 아파트를 찾아보니까 너무너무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아파트는 포기하고 낡은 아파트 중에서 혹시 그런 좋은 위치에 있는 게 있을까? 내가 고쳐서라도 살만한 게 있을까? 라고 찾아봐서 이 집을 골랐고요. 다행히 이 집은 아주 오래되긴 했지만 전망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요즘 또 복고가 유행이다 보니까, 어, 복고적인 컨셉도 괜찮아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자신감은 내가 어떻게든 고쳐서 살면 되겠지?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집을 구매하고 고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제가 사진 보여드린 거 보시면 약간 좀 왜 이런 집을 샀을까 의아했을 수도 있는데요. 다음 편부터는 제가 어떻게 인테리어 업체를 골랐고 또 이 집은 어떻게 변신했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